쉬운 한글 영어 보이후드 한국어를 영어로 변환하는 연습을 하겠습니다. 영어를 잘하는 법은 일 번 영어 소리를 듣고 열심히 따라하고, 두 번째 한국어를 영어로 바꾸는 연습을 하면 영어를 잘하게 됩니다. 여기에서는 한국어를 영어로 바꾸는 연습을 집중적으로 하겠습니다. 먼저 제가 한국어로 말하면 앞에서 어, 한 문장 한 문장 공부했던 것들을 영어로 되새겨 보세요. 그 보지 말고 어, 그 다음에는 제가 또 한국어로 말하고 영어로 대답하시고 그걸 반복해서 한국어만 말할 거예요, 여기에서는요. 그러면 영어로 생각하는 것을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. 그 한국어를 영어로 바꾸는 연습을 하면 영어 실력이 어, 많이 오릅니다. 어, 보이후드 한국어를 영어로 연습 반환, 변환 연습 일 번. 참 근데 엄마 왜 말벌이 나오는 데를 알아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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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번. 참 근데 엄마 왜 말벌이 나오는 데를 알아냈어요. 참 근데 엄마 왜 말벌이 나오는 데를 알아냈어요. 두 번째 이 번. 물을 공중에 대고 잘 겨냥해서 쏘면 그게 말벌로 변해요. 두 번째, 물을 공중에 대고 잘 겨냥해서 쏘면 그게 말벌로 변해요. 두 번째, 물을 공중에 대고 잘 겨냥해 쏘면 그게 말벌로 변해요. 두 번째, 물을 공중에 대고 잘 겨냥해서 쏘면 그게 말벌로 변해요. 두 번째, 물을 공중에 대고 잘 겨냥해서 쏘면 그게 말벌로 변해요. 두 번째, 물을 공중에 대고 잘 겨냥해서 쏘면 그게 말벌로 변해요. 세 번째, 그래, 그래? 네, 멋지네. 세 번째, 그래? 네, 멋지네. 세 번째, 그래? 네, 멋지네.
세 번째, 그래? 네, 멋지네. 세 번째, 그래? 네, 멋지네. 세 번째, 그래? 네, 멋지네. 괜찮았어요. 이번에 면담은 잘 끝났다. 괜찮았어요. 이번에 면담은 잘 끝났다. 네 번째, 괜찮았어요. 이번에 면담은 잘 끝났다. 네 번째, 괜찮았어요. 이번에 면담은 잘 끝났다. 괜찮았어요. 이번에 면담은 잘 끝났다. 괜찮았어요. 이번에 면담은 잘 끝났다. 다섯 번째, 뭐랬는데요? 너가 숙제를 잘 안 낸대. 뭐랬는데요? 너가 숙제를 잘 안 낸대. 뭐랬는데요? 너가 숙제를 잘 안 낸대. 다섯 번째, 뭐랬는데요? 너가 숙제를 잘 안 낸대. 뭐랬는데요? 너가 숙제를 잘 안 낸대. 뭐랬는데요? 너가 숙제를 잘 안 낸대. 여섯 번째, 너가 숙제를 한다고 말씀드렸지. 엄마가 매일 확인하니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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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섯 번째, 너가 숙제를 한다고 말씀드렸지. 엄마가 매일 확인하니까. 너가 숙제를 한다고 말씀드렸지. 엄마가 매일 확인하니까. 여섯 번째, 너가 숙제를 한다고 말씀드렸지. 엄마가 매일 확인하니까.
일곱 번째, 내란 말 안 했어요. 말은 안 해도. 내란 말 안 했어요. 말은 안 해도. 내란 말 안 했어요. 말은 안 해도. 칠 번, 내란 말 안 했어요. 말은 안 해도. 내란 말 안 했어요. 말은 안 해도. 칠 번, 내란 말 안 했어요. 말은 안 해도. 팔 번, 네가 너가 알아서 내야지. 팔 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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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가 알아서 내야지. 구 번, 그리고 종일 창, 종일 창밖만 본다며. 구 번, 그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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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종일 창밖만 본다며. 십 번, 선생님 연필깎이도 망가뜨렸다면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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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그럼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최종 정리하겠습니다. 제가 한글로 말하면 영어로 한번 말해보세요. 일 번, 참 근데 엄마 왜 말벌이 나오는 데를 알아냈어요? 이 번, 물을 공중에 대고 잘 겨냥해서 쏘면 그게 말벌로 변해요.
삼 번 그래? 네. 멋지네. 사 번 괜찮았어요. 이번에 면담은 잘 끝났다. 오 번 뭐랬는데요? 너가 숙제를 잘 안 낸대. 육 번 너가 숙제를 한다고 말씀드렸지. 엄마가 매일 확인하니까. 칠 번 내란 말 안 했어요. 말은 안 해도. 팔 번 너가 알아서 내야지. 구 번 그리고 종일 창밖만 본다며. 십 번 선생님 연필깎이도 망가뜨렸다면서. 쉬운 한글영어 보이후드 한국어를 영어로 변환하는 연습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엄청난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